네, 메인 제어기가 있고 이제 slave 제어기랑 센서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터치 패널에도 이렇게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스마트폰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전산 프로그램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고 제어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명령 신호를 보내고 이 명령 신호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상으로 모니터링과 출하 일정 그리고 제어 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형태가 어, 이 분당 데이터가 축적되도록 되어 있고요. 에러 로그 같은 경우는 일 분 단위로도 나오고 있고, 또 범위를 벗어났을 시에는 어, 에스엠에스로 문자를 바로 즉각적으로 송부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릴리가 제어됐고 화면상으로도 이렇게 표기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